안녕하세요, 토동입니다. 자, 두 번째 음, 새로운 모네분이 출고가 됐습니다. 아, 두 번째가 아니죠? 네 번째. 그래서 모네분 어, 항상 새롭고 또 좋은 것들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요번에는 요렇게 여러분들 봐주세요. 색감 너무 예쁘게 나왔죠. 아주 뭐라 그럴까요? 이게 모래로 이렇게 코사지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었는데요. 너무 잘 만든 거예요. 그런데 <laughs> 이것도 여러분들 샘플로 나와서 개수가 어, 다섯 개 왔어요. 다섯 개. 요 색깔 버전까지 해서 요렇게 해서 다섯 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어, 제가 요 색감인가 다른 색감으로 몇 개 공방에 있는 거는 봤는데요. 어, 일단 제가 샘플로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한 박스에 원래 요게 지금 열두 개가 들어와야 되는데 박스에 총 여섯 개가 들어져 있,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는 다른 걸로 들어가 있어서 한정판으로 여러분들한테 드렸잖아요. 요것도 한정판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요렇게 해서 여섯 개가 들어왔으니까 요 색감 포함해서 여섯 개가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색감이 요렇게 음, 색감 예쁘죠? 요게 요즘 유행하는 에오니엄을 심어놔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저는 지금 찔레 장미를 여기 포토에 그냥 얹어만 놨습니다. 요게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예요. 포토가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포토가 들어가기 아주 적합한 딱 좋아하시는 그 사이즈고요. 요거 사이즈가 한번 재드릴게요. 어, 이십이에요. 딱 이십이고요. 높이가, 어, 십, 이십, 이십사요. 그래서, 어, 이십이나 십구나 그 다음에 십팔, 십구, 이십, 그리고, 어, 이십, 높이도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요 높이를 가장 지향을 하셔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어, 관엽과죠. 제가 이름을 알았었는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 요렇게, 어, 한 포토 되어 있는 거를 요렇게 심어 놨어요. 어때요? 느낌 너무 좋죠? 어, 화분하고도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나름 듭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얘가 전체 흰색이면 조금 그럴 텐데요. 요 모래 코사지가 들어가서 요렇게 잡아주니까요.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여러분. 진짜 고급스럽고요. 실물로, 실물도 요 식물을 받쳐주는 의미로 요렇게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돌림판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느낌이 어떠냐면 요렇게 모네분은 뭐 굳이 제가 이런 거 저런 거 말씀 안 드려도 알 거예요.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만족해 하시고요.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이, 이 느낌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음, 요렇게요. 그래서 요런 느낌이 들어요. 요렇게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고요. 모래 코사지로 요렇게 만들었고요. 모네 뭐 흙은 이루 말할 수도 없이 좋은 거는 아시죠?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신상 나오면 그때그때 올려드리고, 저는 요, 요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드네요. 여기 손잡이처럼 요렇게 하나 매무새 해놓은 거 하고요. 요렇게 손잡이처럼 매무새 해놓은 거 하고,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을 아주 디테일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화분도 이 같은 흰색이라도 이렇게 너무 하얗지 않고 느낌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런 느낌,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고요. 그리고 요렇게 관엽과예요, 얘가. 그런데 요런 그 얘는 제가 우리 매장에서 해가 너무 강하니까 차광이 돼 있고 천이 돼 있고 있는 자리에다가 놓고 요렇게 지금 반 그늘 비슷한 데서 요렇게 키웠습니다. 처음에 갖고 왔을 때서부터 갖고 왔을 때보다 애가 많이 컸어요. <laughs> 지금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는 애인데. 어, 왜 그러냐면 요거 잘 키워놓으면 진짜 멋있거든요. 색감도 요렇게 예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감이에요. 그래서 요런 색감이고, 그래서 요거 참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하고, 요게 빨간색도 있고 그렇 어, 노란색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런데 요 색감, 제가 요즘에 요런 색감에 참 꽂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요런 색감에 꽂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어, 요런 느낌이 들고요. 요렇게 보시면 요런, 요런, 요런 느낌 들죠? <laughs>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샘플로 들어와서 지금 총 여섯 개, 요 색감 포함해 가지고 여섯 개 들어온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요런 것도 심어도 멋있고, 또 요렇게 야생화로 타지면 찔레 뭐 요런 거를 심어 놓으셔도 잘 어울리는데요. 자, 여러분 요거 보세요. 요렇게 요즘 유행하는 다육이에서 에오니엄과 요렇게 얹어놔도 흰색 배색이 돼서 너무 잘 어울리죠, 여러분. 음, 얘가 이름이 좀 있는 아이인데 제가 이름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런데 아, 꽃처럼 너무 예쁘죠. 이런 배색에 얘가 이 흰색이요, 아예 허여면 좀 안 예쁠 것 같아요. 그런데 요런 톤으로 요렇게 들어가 있으면서 요렇게 잡아주니까 어떤가요? 여러분이 보실 때 요 느낌 괜찮죠? 그래서 요렇게 목대가 있는데 안으로 조금 안 쳤어요. 그래서 요렇게, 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이요, 정말 괜찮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요거는 한 가지, <laughs> 또 두 가지, 요렇게 요 색감 하나, 그리고 요 색감 하나에서 두 가지 버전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총 여섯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샘플 작업으로 만들었는데 가을 느낌 나게끔 요렇게 미리 선 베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한테 여섯 개가 입고가 됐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이것도 어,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눔이요. 나눔은 지금 요게 여덟 번째인 거예요. 여덟 번째 나눔을 요 숨터 공방분 저희가 많이 팔았어요. 무유약으로 처리된 것들 말고도 어, 이렇게 진사 색깔 들어가 있는 아이도 많이 팔았는데 요것도 딱 한 점 남았습니다, 여러분. 한 점 남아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laughs> 그냥 요것도 하나 보내드릴까 합니다. 지금 화분 판매하고 한 개나 두 개 뭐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은 제가 진열해 놨다가 여러분들한테 하나씩 지금 어, 나눔 사진 콘테스트에 지금 쇼츠 영상에 사진 보내주시는 분들, 그리고 그 중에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오시는 분들 위주로 해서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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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순서대로 제가 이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쇼츠 영상 찍으실 때 가로 말고 세로, 세로로 찍으셔가지고요, 어, 화분하고 같이 나오게끔 찍어서 한 컷씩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편집해 가지고 쇼츠 영상에 누구누구 어 뭐냐 단양 고객님, 단양에 사시는 고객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올려드리는데요. 어, 꽃 이름 제가 다 몰라요. 아는 것도 있지만 모르니까 꽃 이름하고 기재해서 함께 보내주시면 다음에 제가 자료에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참관하셔가지고 이제 좋아요도 좀 해주시고, 어, 그리고 또 그 조회, 조회수는 매일매일 보셔도 돼요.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작품으로 올라가 있는 거 좀 신기하지 않은가요? <laughs> 많은 분들이 너무 신기하고 좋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기왕이면 토동인에서 화분 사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런 좋은 기회를 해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셔야 돼요. 토동이 혼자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함께 해 주시고요. 또 어, 내 거 말고도 다른 사람들 거 들어가서 어, 좋아요도 해주시고 또 어, 조, 매일매일 한 번씩 봐주시면 조회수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같이 응원하고 하, 함께 참가하자는 차원에서 제가 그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아까 그 에오니엄 하다가 이렇게 지금 흙을 쏟았어요. 어, 그래서 조금 깔끔하지 않은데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요렇게 생긴 꽃들 요런 화분에 요렇게 심어도 너무 괜찮고요. 요 자체로도 괜찮고요. 그래서 지금 화분은 요 사이즈, 아, 요 색감, 그리고 요 색감 해서 총 여섯 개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한정판으로 들어왔으니까 사이즈 넉넉하고 가로가 이십이고요. 세로가 이십사입니다. 그래서 어떤 걸 심어놔도 소화하는 그 화분이니까요. 어, 그 필요하신 분들 주문 주시고요. 요거는 제가 여덟 번째 팔월 팔일 오늘 여덟 번째 그 화분으로 여러분들한테 나눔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참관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화분 주문하신 분이 엄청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어, 조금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미리 성금을 받으려고 했는데 어, 그렇게 되다가 또 디자인이 조금 틀리거나 색감이 틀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물건 나온 거 보고 여러분들 지금 한 정말 많이 대기하고 계시니까요. 제가 나오는 대로 어, 이제 좀 많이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마음만 바꾸시지 마세요. 또 나왔는데 다른 화분으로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문자 일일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분들 체크해 놓고 있으니까 기다려 주시고요. 요거 가을 신상품으로 나온 건데 요것도 이제 두 박스밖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 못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주문 들어가 있으니까요. 만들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유프로비아 몇 분 못 받으신 분 계셔요. 그런데 이제 제가 공, 그 농장에다가 부탁을 해놨는데 이게 몇 개 올라오긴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제가 있는 곳에 한번 가서 요거 하고요. 요거 지금 어, 꽃향기 야생화에서 꽃향기 야생화 유튜브에 꽃향기 야생화라고 치시면은요, 거기에서 현재 유프로비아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착하게 드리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그쪽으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저한테 입금하셔서 기다리신 분들 제가 못 구하면 어, 꽃향기 야생화님한테도 부탁드려가지고 사장님한테도 부탁드려서 한번 요거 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화분 요렇게 지금 화분이요. 여러분들 지금 이 화분 제가 돌려놨네요. <laughs> 이 화분 요렇게 빈, 너무 빈티지스럽고 너무 잘 나왔죠? 이거 고객님 건데 제, 저한테 미리 심어달라 그래서 제가 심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화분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가을 신상으로 나와서 반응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 예쁜 아이들 눈에 담으시고 마음에 담으시면서요. 즐거운 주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토동이었습니다.